안녕하세요. 오늘은 먼저 드라이브 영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앞에 드라이브 영상을 잘 보고 오셨죠? 무엇을 할까 하다가 제가 포스트잇에 좀 기억하고 싶은 말들을 적어서 붙여놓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좋은 글귀를 하나 써보는 걸 찍어보려고 해요. 저한테 어떤 의미냐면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저한테 좀 자꾸 심어주고 싶은 그런 글귀예요. 써볼게요.
짠! <laughs> 이렇게 써봤어요. 이 글귀는 영화 행복의 대사라고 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도 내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하루하루를 잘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